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간밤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한국산 제품에 대해서 미국으로 건너올 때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서한을 공개했습니다. 오는 팔월 일일을 부과 시점으로 못 박았는데 그때까지 협, 협상을 어, 하자는 압박 의도로도 읽히네요. 잠시 후에 자세히 좀 들어보겠고요. 식품업계가 대규모 할인 행사를 시작합니다. 최근에 가격을 몰래 몰래 빠르게 올려온 업계에 대해서 정부의 입김도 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쌀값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짜리 쌀 한 포대 가격이 육만 원 수준에 이르고 있는데요. 날씨 때문에 생산량도 좀 줄었고 또 정책으로 인해서 공급도 좀 꼬인 측면이 있다는데 자세한 사정 좀 들어보죠. 연일 폭염이 이어지는 요즘 에어컨에 들어가는 냉매가스 가격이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냉매는 주로 중국에서 수입하는데 현지 수요가 너무 커서 음, 생산량이 못 따라오고 우리나라까지 건너오기가 좀 어려운 모양입니다. 이 소식도 들어보죠. 칠월 팔일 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한국경제신문 조미현 기자, 연합인포맥스 정지서 기자, 김치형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에는 이십오 퍼센트 음, 정한 거죠, 뭐 미국이 음, 통보를 해온 건데 좀 전해주시죠.
네. 네. 사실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사월에 일방적으로 발표했던 상호관세율 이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변한 게 없어서 새로울 건 없고요.
음,
다만 이제 뭐 압박을 엄청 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당시에 사월에 일방적으로 발표하고 난 이후에 유예 기간 주겠다. 그래서 칠월 팔일까지 협상 완료해라라는 시한이 있었거든요. 그게 다가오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딱히 뭐 협상을 타결한 국가들이 눈에 안 띄거든요. 그러니까 베트남하고 영국 이 정도가 타결했지 어, 국가들이 없으니까.
음. 협상 안 되면 이십오 퍼센트야라고 사월에 이야, 이야기한 거다 그냥.
네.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사실상 그렇게 봐야 되고요. 이거 발효 팔월 일일부터 한다고 했으니까 유예 기간이 삼 주 정도 연장됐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어, 콕 집어서 한국하고 일본에게 보낸 서한을 어, 트럼프 <laughs> 대통령이 자기의 소셜에다가 이렇게 딱 공개까지 하면서 특정 국가로 지목된 게 조금은 신경이 쓰이는 거죠.
예. 음. 예.
그러니까 우리 너네 두 국가 더 주목하고 있어 약간 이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사실 시장에서는 음, 유예기간 연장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음. 음.
이제 그 안에 우리가 어떤 결과를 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상호관세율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품목관세는 따로다라고 또 언급을 해놓은 게 있어서 어, 결국에 우리 주력 상품들은 품목관세에 있거든요.
예. 음.
상호관세율은 다른 국가들하고 비슷하게 가느냐. 그러니까 뭐 보통은 지금 일반적으로 기본 관세율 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십 퍼센트까지 낮춰서 대부분 받는 십 퍼센트 선까지 우리가 해내느냐 이 부분.
음.
그다음에 품목 관세는 우리하고 경쟁 국가들에 비해서 우리가 상대적으로 덜 받을 수 있느냐. 또는 이제 품목 관세 같은 경우에는 쿼터를 많이 확보를 해서 쿼터와 관련돼서는 품목 관세를 안 받는 뭐 이런 형태의 어, 협력을 얻어낼 수 있느냐가 팔월 일일까지 관건인 것 같고요.
음. 음.
벌써 이제 음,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미국에 들어가 있고 위성락 어, 안보실장도 지금 미국에 들어가서 뭐 루비오 국무장관을 만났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뭘 던져주고 우리가 그 어, 관세율을 낮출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진도 나갈 게 많네요. 그러니까 지난 기간 동안 별로 진전은 없었다는 이야기 같고 이십오 퍼센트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건 협상.
그렇습니다. 예. 그 안에 우리가 이제 신정부 출범도 있었고 여러 가지 협상할 수 있는 파트너가 명확히 저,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기한이 좀 짧았던 것도 있고요.
예.
우리는 다른 국가들이 그 협상 타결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섣불리 기준을 제공하기도 싫었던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뒤로 늦추고 있었던 것도 있고요.
음.
근데 다만 이제 오늘 조금 신경 쓰이는 거는 어, 밤 사이에 역외 환율이 천삼백칠십칠 원까지 팍 튀었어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미국 시장에서 거래되는 우리나라 달러원 환율이 예.
네. 어제 이제 서울 외환시장에서 마감 환율이 달러당 천삼백육십칠 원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제 이 한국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율을 서한으로 보냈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어, 원화 약세가 확 나오는 모습이어서 오늘 실제로 외환시장에서 어떻게 거래되는지 그리고 주식시장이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것들은 봐야 되겠습니다.
예. 음. 음, 그러게요. 어제 밤에 이제 밤에 미국에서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다음 날 어떻게 될지를 놓고 미국인들끼리 서로 거래하는 또 그런 종목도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보면 꽤 내렸더군요. 근데 오늘 아침에 또 발, 발표한 삼성전자의 실적도 어닝 쇼크 음, 수준이고.
잠정 실적이 나왔는데요. 분기에 지금 사조 육천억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전년비에 비해서 전년 동기 대비에 비해서 지금 거의 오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으로 나오거든요.
예. 어, 예.
그러니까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를 받았는데 삼성 쪽에서는 어, 실적이 안 좋으니까 우리가 재무적으로 떨 수 있는 것들 다 떤 거야 라고 지금 해, 그 설명 자료는 내놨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넘어진 김에 그냥 좀 쉬었다 가는 거야?
네, 우리가 이르, 이른바 뭐, 어, 재무적으로는 빅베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좋아, 아주 안 좋을 때 이제 좋아질 turnaround 시기에 회사에서 재무제표를 깨끗하게 위-, 하기 위해서 뭐 자산평가도 다시 하고 이러면서 모든 걸 반영하는 상황을 얘기하거든요.
음. 예. 음.
이제 그렇게 설명은 하고 있는데 요즘 워낙 네.
예. 사조는 음, 삼성전자 시총이 지금 사백조인데 분기에 사조 벌면 연간으로 이십조 벌기 빠듯하다는 얘기고, 연간으로 이십조 벌기 빠듯한 회사가 시가총액이 사백조면 우리 한번 생각 다시 한번 해보자 하는 <laughs> 이야기가 나올 만 하겠어요.
최악의 상황까지 갔다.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이게 걱정하신 것처럼 아래로 내려가느냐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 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예. 그러게요. 네. 식품업계, 유통업계가 대규모 할인 행사에 들어간다는데 뭐 할인이야 일 년 내내 하는 거고 특히 여름엔 뭐 가끔 하긴 합니다만 어, 정부 입김이 좀 작용한 것 같다는 해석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네. <laughs> 네네. 입김이 작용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지난 사 일 날 식품유통업 기업들하고 간담회를 가졌고요.
예.
여기에서 물가 안정 방안에 대한 논의 자리를 가졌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정부야 물가 안정 방안에 대한 논의 자리지만 업계 입장에서는 어, 정부에 낮추라는 메시지를 받은 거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고요.
음.
기억하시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지난 구 일 날 이 차 비상경제점검 태스크포스 회의에서 물가 언급하면서 콕 집어서 라면을 언급했습니다. 라면 가격이 이천 원이에요 라는 얘기를 했었죠.
예.
그러면서 어, 이번에 라면 업계들이 대규모 할인 행사에 들어갑니다. 당장 농심이 <laughs> 대형마트에서 일부 라면 최대 사십삼 퍼센트까지 할인하고요. 편의점 등에서는 투 플러스 원 행사하겠다. 오뚜기 팔도 등도 원 플러스 원 행사를 비롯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라면 할인한다 이랬고요.
음. 대통령이 한마디 했으니까 뭐 좀 보여줘야 된다는 압박이 내려간다는 거죠.
물론 압박도 받았고요.
음.
그리고 그 최근에 이제 사실 아까 몰래 몰래 가격이 올랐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저 사실상 무정부 상태가 우리가 몇 달 지나 지속되는 과정에서 식품업계들은 이럴 때가 찬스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쵸. 그러니까 뭐 네.
예, 투구폼 길어지면 도루 하듯이. 예.
그러면서 가격들을 꽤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뭐 반대급부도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정부가 어 압박은 했지만 압박할 수 있는 명분이 있었던 거고요.
음.
이 명분이 식품업계들에서도 어느 정도 받아들여져서 어 대규모 여름에 할인 행사가 그러니까 라면뿐만 아니라 뭐 에스피씨, 씨제이제일제당, 동서식품 등이 빵류, 스틱커피, 김치 등의 가리-, 할인 행사에 들어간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음.
이거는 다음 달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는 정부가 이제 그 민생회비 소비 쿠폰 발행하지 않습니까?
예.
이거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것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음. 뭐 일부 품목이긴 합니다만 라면 같은 품목은 가격을 어떻게 정하느냐는 수급 내지는 뭐 재료 원재료나 이런 것보다는 국민 감정으로 정해야 되는 이 상황이 <laughs> 이게 맞긴 맞는 건가? 어. 라는 생각이 매번 이런 뉴스 있을 때마다 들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음.
우리가 이제 경제학자들 중에 이른바 시장 근본주의 경제학자들은 가격은 시장에서 결정하는 거니까 우리가 절대 손대면 안 돼라고 주장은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가정이 완전 경쟁 시장, 모든 정보가 다 공개되는 시장에서야 시-, 그 가격이 그렇게 되지만, 그러니까 그런 시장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 그리고 시장이라는 건 그렇게 완벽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또
근데 라면 시장에 뭐가 문제가 있어요? 라, 라면 시장에.
라면만을 언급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적절한 정부의 개입도 필요한 상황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의 식품업계들이 그런 약간의 무정부 상태를 이용해서 가격을 과도하게 올린 것도 제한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시장에 일부 개입하는 것, 이거는 뭐 정부가 비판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또 민생이나 후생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개입도 필요하다는 주장도 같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음. 예. 음. 예. 그래서 라면 값은 좀 내려가는 거예요? 아니면 세일을 좀 하고 이제 대충 분위기 또 조용해지면 넘어가는 겁니까?
할인 행사니까요.
네.
내려가는 건 아닐 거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 가격은 유지되는 거죠. 네.
예. 다들 고생이 많으시네. 물가 상황이 심각하긴 한 것 같습니다. 어, 이런저런.
그렇습니다.
네.
예, 식품 물가가 지난 유월 기준으로 해서 꽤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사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가 나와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에 십구 개월 만에 최대가 나왔으니까요. 정부 입장에서도 물가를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예.
특히 가공식품 물가가 굉장히 많이 뛰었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뭐 오징어채는 사십팔 퍼센트, 양념소스 이십일 퍼센트, 차가 이십 퍼센트, 초콜릿이 뭐 이십 퍼센트, 김치도 십사 퍼센트 정도 가격이 올라 있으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물가를 좀 잡아야 되겠다.
음.
다만 전체 물가는 아주 많이 오르는 모습은 아니죠. 그러니까 유가도 많이 떨어져 있고 오늘 뭐 아까 원, 환율이 좀 튀었다고는 했습니다만 원화 강세가 좀 나오는 상황이어서 원자재 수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부담이 좀 적어진 상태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내수와 관련된 물가들을 좀 잡으면 전체 물가를 잡을 수 있겠다는 정부의 생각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음. 결국은 이제 식품, 가공식품 뭐 이런 물가들이 문제인데 이거는 <laughs> 이거는 올려야 할 때 정부가 압박을 가해서 못 올리게 하니까 이제 정부가 약간 <laughs> 방심하는 틈타면 항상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구조라서.
네네.
알겠습니다. 쌀값이 요즘 많이 오른다면서요, 조미현 기자님?
네, 그렇습니다.
얼마나 오른 거예요?
어, 쌀값이 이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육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어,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쌀 이십 킬로그램의 전국 평균 소매 가격은 오만 구천백오십구 원으로 일 년 전에 비해 십 점 사 퍼센트 올랐는데요.
오만 구천 원. 예.
최근 십 년 새 평균 가격이 오만 이천 원 정도인데 이것과 비교하면 십사 퍼센트 정도 비싼 겁니다. 쌀값은 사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로는 계속 육만 원 아래에서 형성됐는데 이제는 육만 원을 넘보고 있는 거고요.
음. 예.
현재 그 대형마트와 같은 유통업체의 소비자 가격은 이미 육만 원을 넘어섰고요.
야, 근데 십 년째 같은 가격이면 참 안 올랐네요, 쌀값이라는 게.
<laughs> 그렇게 보실 수도 있네요.
어, 올랐다고 투정하기 좀 미안할 만큼 안 오르긴 안 올랐네요.
네. 네.
예.
일단 그 쌀값이 오른 이유를 보면 이제 지난해 쌀 생산량이 예상보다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폭염이나 그 폭염과 같은 이상 기후로 쌀 생산량은 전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삼, 음, 삼백오십구만 톤을 기록했고요.
예.
그 농가에서는 쌀 생산량이 통계치보다 더 줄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음.
당연히 이제 쌀 생산량이 줄어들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작황이 안 좋다 일단.
그렇죠.
게다가 소비량도 점점 계속 줄고 있죠.
그렇습니다.
음.
어, 우리나라 일 인당 쌀 소비량은 매년 감소 추세인데 통계청에 따르면 그 지난해 일 인당 쌀 소비량은 오십오 점 팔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일 년 전보다 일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육 킬로그램, 음, 더 줄은 거고 통계가 작성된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 역대 최소치입니다.
음. 일 인당으로는 제일 적게 먹고, 그러나 뭐 외국인 등등 전체 인구는 줄지는 않고 있으니까 전체 수요 자체가 줄지는 않은 거네요.
네. 네. 네.
예.
어, 쌀값이 이렇게 치솟은 건 이제 단순히 수요 공급 때문만 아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지난해 한동안 양곡관리법 개정안 때문에 시끄러웠잖아요.
음.
문제가 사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당시 야당이던 더불어민주당이 양곡관리법 개정을 추진했는데 그 핵심은 정부가 초과 생산된 쌀을 의무적으로 사들이도록 하는 내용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현행법은 정부가 쌀값이 지나치게 떨어지거나 초과 생산이 발생했을 때 정부가 개입해서 쌀을 살지 말지를 자율적으로 판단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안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음.
그런데 이제 민주당 개정안에는 일정 조건이 충족되면 정부가 초과 생산량을 즉시 매입하도록 하는 의무 조항이 담겼습니다.
반드시 시중에 남는 쌀을 사도록.
네네네.
음.
그래서 당시 정부는 예산 문제도 있고 기계적으로 무조건 매입하면 시장을 왜곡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이었고요. 근데 민주당이 다수당이니까 이제 국회를 통과하긴 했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실제 시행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음. 예.
그런데 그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농가 민심이 흔들리니까 정부로서는 좀 부담스러웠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정부가 취한 조치가 쌀을 공격적으로 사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쌀이 예상보다 많이 생산될 것으로 보고 초과 생산량의 네 배 가까운 약 이십만 톤을 매입했는데요.
언제 그랬단 얘기예요?
지난해.
지난해, 작년에.
네. 네. 근데 막상 수확 결과는 예상보다 적었고 그만큼 이제 시중에 유통되는 쌀 물량이 크게 줄어든 겁니다.
예. 음.
심지어 그 지난해 구월 정부가 각 지역 농협에 쌀을 비싸게 사들이고 싸게 팔지 말라 이런 지침까지 내렸고요.
예.
어, 지역 농협이 이제 벼를 적극적으로 사들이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저금리로 이제 농협에 자금도 빌려줬습니다.
음. 작년 가을에 농가에서 생산한 쌀들을 정부가 많이 사들였다, 비싸게.
네.
이런저런 정치적인 상황 등등이 있어서.
네. 근데
그런데 너무 가져가서 지금 시중에 쌀이 없다는 겁니까, 그럼?
그렇습니다.
어, 이제 좀 풀죠. 왜 갖다가 창고에다 쟁여놨을 텐데. 예, 어쨌든.
네.
네.
어, 이 와중에 이제 정부가 그 벼 재배 면적을 감축하는 사업이 올해 이제 시행이 됐거든요.
음.
이제 벼 재배 면적 조정제라고 해서 원래는 쌀의 구조적으로 이제 공급, 그 공급 과잉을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 이제 시행이 됐는데 벼 대신 콩과 밀과 같은 다른 작물을 심으면 보조금을 주는 방식으로 벼 재배 면적을 줄이는 사업입니다.
예. 음.
팔만 헥타르 규모의 벼 재배 면적을 줄이는 게 목표고요. 팔만 헥타르면 그 우리나라 전체 벼 재배 면적의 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제 쌀값이 뛰니까 농가 입장에서는 벼를 계속 재배하고 싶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조금을 받는 것보다 쌀 농사를 짓는 게 더 이익이면 굳이 쌀 농사를 그만둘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음흠.
그럼 가뜩이나 쌀값도 올랐는데 쌀, 쌀 농사를 계속 짓도록 내버려두면 되지 않냐? 아까 이제 그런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해마다 수요보다 십만에서 그 삼십만 톤 많은 그 생, 쌀이 생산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부가 남는 쌀을 사들여서 창고에 보관하는데 보관비와 매입비로 해마다 수천억 원씩 쓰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음. 어차피 매년 남으니까 쌀 농사 짓는 분들을 좀 숫자를 줄여야 되는데 음, 쌀값이 오르니까 그게 또 잘 안 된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음, 다른 작물 심으면 인센티브 드릴게요 하더라도 쌀값이 올라버리니까 그 정부가 조금 좀 덜 사지 왜 또 많이 사서 <laughs> 쟁여놓다가 이렇게 쌀값을 올려요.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음.
네. 그러니까 쌀값이 오르면 뭐 수요가 줄어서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아가면 좋지만 이제 쌀이 또 일반적인 수요 공급 법칙이 적용되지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국인의 여전한 주식이기도 하고 가격이 당장 올려도, 어, 올라도 소비를 크게 줄이기 어렵습니다.
음.
특히 이제 저소득층이나 고령층이나 뭐 학교, 병원, 급식 등에서는 대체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쌀값이 오르면, 오르니까 정부도 대책을 검토하고 있는데 그 정부 비축미를 싸게 파는 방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작년에 괜히 많이 사들여서 시중에 쌀이 부족한 바람에 이렇게 됐으면 빨리 풀어야지 <laughs> 검토를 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네, 이제 소비자에게 이제 직접 할인된 가격에 공급할 수도 있고 도매 유통업체를 대상으로 쌀을 풀어서 가격을 안정시키는 공매 방식이 있고요.
<laughs> 음. 음. 예. 음.
다만 이제 이런 조치는 일시적인 대응에 가깝고 또 정부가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또 추진할 텐데 이제 쌀값을 둘러싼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좀 제대로 풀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옵니다.
음. 그러게요. 쌀값은 조금만 내려가면 농민들 쪽에서 계속 아픈 이야기 나오고 조금 이렇게 오르면 왜 이렇게 쌀값을 조정 못하냐는 <laughs> 이야기가 또 소비자 쪽으로부터 나오고 양쪽 다 필수품이니까 그럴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농민들 입장에서는 그거 말고 대안이 별로 없고 또 이제 어려운 소비자들은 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쌀값이.
네.
정지서 기자는 이 와중에 냉매가스 가격도 올랐다는 소식을 들고 와서 이 얘기를 전해주셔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표정이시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예 떨어지는 건 하나도 없고 죄다 오르기만 하네요.
음.
에어컨 네 냉매가스가 사실상 대부분 거의 중국에서 수입하거든요.
에어컨 냉매? 예.
근데 그 가격이 눈에 띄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 자동차 에어컨 냉매가스가 올해 일월 달만 해도 톤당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에서 거래가 되다가 요즘에는 구백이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 구 퍼센트 정도 오른 거죠.
예. 음.
또 같은 기간에 가정용 에어컨 냉매가스도 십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한 반년 사이에.
네.
예.
사실 이 냉매가스 대부분이 거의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사실 따로 정해진 국제 가격이라는 게 좀 없고요.
음.
중국 내 가격이 오르면 그대로 수입 가격도 오르는 구조입니다.
음.
지금 이천이십 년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연간 냉매가스가 한 삼만 오천 톤 정도 사-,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사용이 되는데, 예.
예. 점점 늘어나는 추세고 또 가정용이나 아니면 차량용 에어컨 냉매가 전체 수입의 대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러겠죠? 예.
근데 이제 구체적인 원산지 통계는 없긴 한데 업계에서는 이제 중국산이 대부분이고 뭐 일부가 일본이나 태국 같은 국가가 소수 포함된 구조라서 그래서 지금 중국 의존도가 여전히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게 업계 추산입니다.
음. 음. 그런데 가격이 오른다면 중국에서 가격 올랐으니 비싸게 사가세요라고 한다는 뜻인데, 중국 안에서는 뭔가 좀 수급 변화가 있어서 중국 안에서도 냉매 값이 올랐나 봐요.
네. 일단 수요가 너무 많이 늘었어요. 이게 최근에 뭐 기온이 상승한 것도 크지만 또 뭐 보면은 지난달에 중국 내에서 에어컨 생산량이 이천오십삼만 대, 그러니까 작년보다 십이 퍼센트 넘게 늘었거든요.
아.
여기다가 이제 중국에서 지금 전기차 엄청 드라이브 걸기 시작했잖아요.
음.
자동차 생산도 늘어나니까 냉매 수요가 더 커진 겁니다.
예전에는 자동차 살 때 에어컨이 옵션이었어요.
네. <laughs> 예전에 어, 언제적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저 제가 첫 차를 살 때도 에어컨을 빼면 싸지는데 뺄까 말까 뭐 이런 고민을 잠깐 했던 기억이 있을 만큼 필수품은 아니었는데 있으면 좋지 뭐 이런, 이제 뭐 차든 집이든 다 이제 당연한 게 되어가고 있다 보니까 특히 이제 중국이 그렇다 보니 이제 이런 변화가 있는 모양이네요.
네. 음. 어, 지금은 뭐, 예. 당연한 거죠, 지금은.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중국산 말고 우리나라는 냉매가스를 못 만드나?
예.
네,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그러니까 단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죠.
음. 그렇겠죠. 그렇겠죠. 음.
그 차량용 냉매가스의 경우에 중국산이 이제 킬로당 한 삼천 원에서 팔천 원 선에서 거래가 되는데요.
예.
한국산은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선에 거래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적게는 세 배에서 많게는 여섯 배까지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다고 국산이 더 시원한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음.
뭐 중국산 경우에는 또 수입 과정에서 물론 뭐 관세나 아니면 운송비나 보험료가 붙기 때문에 유통가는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가격보다는 비싸요. 근데 그래도 국내산보다는 조금 더 싸다는 게 통상적이고요.
예. 음.
수입의 지금 팔십 퍼센트가 중국산인 가정용 에어컨 냉매의 경우에도 비슷하고요. 그러면 그렇다 보니까 지금 냉매를 생산하는 다른 국가로의 수입선을 좀 다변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음. 음. 냉매 업체도 생산량을 좀 늘리겠네요.
네, 늘려야겠죠, 이제.
음. 중국인들이 드디어 이제 에어컨이 필수화되고 생활화되면서 그 불똥이 우리나라로 또 튄다.
네. 네.
중국인들이 뭐 하나 좋아하기 시작하면 항상 그렇죠.
무섭잖아요, 또.
무섭죠.
네.
음. 그래서 한, 한편에서는 인도인들이 제발 소고기 맛을 좀 끝까지 안 보셨으면 좋겠다.
몰랐으면 좋겠다.
어, 계속 닭고기 선호하시고 <laughs> 드시기 시작하면 큰일 난다 우리가.
그죠. 네.
그런 얘기하면서 그랬는데 중국 얘기 하나 더 전해주실까요? 중국이 광산을 좀 사들이고 있습니까?
네. 중국이 뭐 하나 좋아하면 무섭다고 하셨는데 광산이 그렇더라고요.
음.
또 최근에 그 중국의 쯔진광업이라는 곳이 카자흐스탄에 있는 금광을 일조 육천억 원을 주고 사들였습니다.
음. 예.
또 지난 사월에도 브라질에 있는 그 구리 금광을 육천억 주고 사들였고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최근에 그 중국 광산 기업들의 해외 인수가 열 건이 넘는데요.
음.
그 대부분의 투자가 이천이십 년 이후에 빨라지는 추세고 특히 작년부터는 인수합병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이 인수 주체들이 대부분이 중국의 국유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이라는 정부가 간접적으로 네, 해외 광산에 대한 지분 투자를 늘리고 있다 이겁니다.
정부가 사들이는 거죠? 음.
근데 뭐 왜 그럴까? 당연히 이제 우리가 중국이라고 하면 세계 최대 광물 소비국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희토류 같은 일부 광물에 대해서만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고요.
음.
그 밖에 대부분은 수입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예.
중국도. 그래서 지금 뭐 대부분 사들이는 광산의 주체가 리튬이나 코발트, 구리, 니켈, 금같이 이렇게 미래의 에너지 첨단 산업에 필요한 필수적인 어떤 전략적 핵심 광물이 있는 곳들입니다.
음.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누가 더 많은 자원을 확보하느냐 이게 중요한 시기이다 보니까 자원 주도권을 내놓지 않으려고 중국이 광산 엠앤에이를 늘리고 있다 이거죠.
음. 예. 미국이 보기에는 좀 기분 안 좋겠어요. 중국이 이런저런 광산 사들이는 게.
그럴 수 있죠.
음.
그래서 대부분 이제 미국의 외교나 자본력 영향이 좀 적은 곳, 그러니까 뭐 카자흐스탄, 콩고, 브라질, 에콰도르 같이 아프리카나 중남미 개발도상국들을 좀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예.
특히 이제 중국인 지금 아프리카 서북부에 위치한 말리 같은 공화국에도 투자를 하는 걸 마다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쿠데타가 발생하면서 아직 내란이 정리되지 않은 위험 국가 중에 한 곳, 한 곳인데 사실 지금 이곳에 있는 광산을 사들인다고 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니지만 미리 선점하겠다는 거죠.
음. 음. 중장기적으로?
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당장 수익성이 나지 않더라도 전략적으로 광산, 광물에 대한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한다라는 변화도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글쎄요. 음. 과거에는 중국이 수출해서 돈 벌면 미국 국채 사서 쟁여놨을 텐데 요즘에는 미국 국채 사기 기분 안 좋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전에는요.
근데 수출해서 달러는 벌어들이고 그렇게 남는 달러들을 이제 이런 쪽으로 쓰는 거겠죠.
그렇죠. 네. 네.
음. 예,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